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딸아들이 행복한 삶을 사는데 필요한 참소리를 해드리는 SOQtv 아빠 친구 김선홍입니다. 오늘은 연결되는 순간 지옥문을 여는 것이다 일 탄으로 로맨스 스캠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로맨스 스캠이 아주 죄질이 나쁜 이유는 돈도 뺏고 사람의 마음도 훔쳐서 양쪽으로 상처를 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로맨스 스캠은 사랑을 빙자한 야비한 사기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런 로맨스 사기 수법이 뉴스에 나올 만큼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왜 이런 뻔한 사기 수법에 넘어갈까요? 우리 딸아들은 그런 사기에 넘어가지 말라는 의미에서 로맨스 사기 수법에 대해 깊숙이 한번 들어가 보았습니다. 로맨스 스캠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은 없겠지만 여기서 한 번 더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우선 로맨스 스캠의 전형적인 사기 수법 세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유형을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만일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친구를 맺고 다정하게 대해주던 그 사람이 군인인데 급히 수술을 받아야 하니 먼저 수술비를 보내주면 수술 후 수술비도 다시 보내주고 감사의 뜻으로 선물도 하나 좋은 것으로 보내주겠다고 아들, 딸 여러분에게 돈을 요구합니다. 몇 달 동안 친하게 지내온 에스엔에스 친구가 느닷없이 이런 요구를 해오면 다소 당황스럽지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거절, 거절하기 쉽지 않겠지요. 그렇지만 단호히 거절하고 에스엔에스 관계를 끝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는 여러분에게 돈도 빼앗고 마음에 더 큰 상처를 줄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기에 대응하시라고 로맨 들려드리겠습니다. 로맨스 사기 첫째 유형은 에스엔에스와 이메일 등 온라인으로 접근해서 호감을 표시하고 재력, 외모 등으로 신뢰를 형성한 후에 현금 택배 비용, 통관 비용, 송금 비용 등 각종 이유로 금전을 먼저 요구하는 방법의 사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범죄가 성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의 착한 심성을 노린 악질 사기 수법인 것입니다. 뉴스에 의하면 모 지방경찰청 국제범죄수사대가 얼마 전 로맨스 스캠의 범인이 라이베리아인 네 명을 사기 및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혐의로 구속했는데 이들 역시 미군 장교라고 사칭해 서른네 명에게 십이억 팔천만 원을 가로챘다고 합니다. 사기범들은 모두 금발의 여성이나 재력가로 둔갑해 남성 피해자들에게 접근했는데 놀랍게도 피해자들 중에는 대학 교수, 공무원, 기업체 임원 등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피해자의 피해 내용은 이렇습니다. 페이스북으로 영국인 파일럿이라면서 친구 요청을 해왔습니다. 별 생각 없이 친구를 수락하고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자연스럽게 인터넷에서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통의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서로의 얼굴 사진도 주고받고 그랬습니다. 따뜻한 말들과 칭찬들은 피해자의 경계심을 허물었고 점차 속 깊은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파일럿을 알게 된 지 한 달 정도 시간이 흘렀다고 합니다. 어느 날 그 영국인 파일럿은 한국에서 휴가를 보낼 계획을 이야기하며 한국에서 휴가로 보낼 집을 렌탈 경비를 택배로 붙일 것이니 받아달라는 내용을 메시지로 보내왔습니다. 택배 안에는 십만 달러가 있을 것이고 그것으로 휴가 때 지낼 집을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대신 통관 관세가 필요하니 육천 달러를 먼저 송금하라고 했습니다. 관세 비용은 택배에 있는 십만 달러에서 육천 달러를 빼서 가져가라고 했지요. 피해자는 그동안 주고받은 시간들로 인해 의심을 하지 않았고 오히려 한국에서 그를 만날 생각에 설레기까지 했을 것입니다. 피해자는 별다른 의심 없이 육천 달러를 그가 말한 계좌로 송금했는데 역시나 십만 달러가 들어있는 택배는 오지 않았으며 송금을 한 이후 영국인 파일럿은 연락 두절이 되었습니다. 사기를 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의심하지 않은 피해자가 하나 놓친 것이 있습니다. 돈을 보내려면 은행에서 송금하면 되는데 왜 택배로 보낸다고 했을까요? 또 계좌가 필요하면 그 한국에 있는 친구 계좌로 보낼 수도 있었는데 말입니다. 상식적으로 접근만 했어도 그리 쉽게 돈을 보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보통 사람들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지위를 가진 이들까지도 피해를 입고 있는 로맨스 스캠은 최근에는 중장년층에게 정서적 위안을 주는 방식으로 접근해서 사기 행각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판단력이 미숙한 어린 학생들이 이런 사기에 노출될까 걱정이 됩니다. 두 번째 유형은 연예인이나 유명인을 가장해서 유명인이 필요한 팬미팅 비용이나 각종 행사비를 먼저 요구하는 유형입니다. 사기범은 피해자에게 미국 가수인데 팬미팅을 하기 위한 비용 삼천 불을 먼저 보내주면 한국에 와서 그 돈과 더 큰 액수의 선물을 제공하겠다고 접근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피해자가 의심을 하고 조사를 해보니 그 사람의 인터넷 접속 국가가 나이지리아였습니다. 그 유명 가수의 콘서트 일정과 비교도 하고 접속 국가를 조회하니 접속 국가가 아프리카라는 것을 알고 로맨스 스캠이라는 것을 직감하고 사기를 당하지는 않았습니다.
의심을 갖고 차분히 대응한 결과 사기를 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피해자가 될 뻔한 분이 은행에서 근무하던 제게 와서 상담을 한 사항이기에 제가 옆에서 직접 목격한 유형입니다. 사기범은 유명 정치인이나 유명인의 거액 상속자라고 속이고 상속 절차 비용을 먼저 지불해달라고 했는데 잘 응하지 않으니 상속받은 현금이 지금 어느 공항에 화물로 있다고 가짜 인증사진까지 보내왔습니다. 저는 분명히 사기라고 그 피해자에게 조언을 드렸으나 피해자는 워낙 상속금액이 크고 또 상속금을 받으면 거액을 나누어 준다고 유혹해서 혹시나 하고 실제 그 공항에 가서 현금으로 화물이 있는지 확인해 보고 싶어 했습니다. 가서 보니 역시 허위라는 것을 알고 사기 피해를 막았으나 왕복 항공료와 시간을 날리는 그런 일을 제가 직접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보이스피싱과는 또 다른 형태의 사기인 이 로맨스 스캠은 사람의 착한 심리를 이용한 범죄라 착한 사람들이 무방비 상태로 당하고 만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로맨스 스캠을 안 당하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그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로맨스 사기 지옥문을 열지 않으려면 아래와 같이 냉정한 판단력과 기준을 갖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내게 이런 사람을 만나게 해준 대박 행운이 왔다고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진이나 소개 내용 보고 혹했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니다라고 의심하십시오. 그 사람은 에스엔에스 계정에서 해킹당한 엉뚱한 다른 사람입니다. 로맨스 스캠을 예방할 수 있는 수칙을 모아봤습니다. 첫째, 에스엔에스에서 모르는 사람과 친구를 맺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해외 교포, 낯선 외국인과의 인터넷상 교제는 하지 말아야 됩니다. 둘째, 인터넷상으로만 교제하는 경우 부탁을 가장한 돈 요구에 절대 응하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 상대방이 선물 발송을 빙자로 또한 배송업체 사이트 유알엘 주소는 가짜이니 믿지 마십시오. 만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판단력이 흐려져서 사기를 당했다면 지체 없이 신고하고 이렇게 조치를 해야 합니다. 이 피해가 커지는 원인 중 하나가 로맨스 스캠의 피해자들이 수치심에 신고조차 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또한 사기범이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연락이 안 된다고 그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감정적 교류를 맺고 있는 사이이기에 피해자는 자기 자신이 사기를 당한 것이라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죠. 피해가 의심되거나 피해를 당했을 경우 지체 없이 경찰서나 경찰청 사이버 안전국으로 신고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미 피해를 당했다면 이렇게 조치해야 합니다.
가짜 배송업체에 대해 인터넷진흥원에 차단을 신고하고 입금한 은행에 지급정지 및 반환 가능 여부에 대해서 신속히 문의해야 합니다. 피해 즉시 은행에 지급정지 요청을 해야지 시일이 지나버리면 지급정지와 자금 반환이 매우 어렵거나 불가능해지니 바로 즉시 은행에 신고를 하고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또한 입금 내역, 대화 내역 등 증거자료를 지참해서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사기범을 체포하고 조사하는 과정에서 피해 금액을 일부 회수할 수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내게 다가온 행운이 진짜인지 의심하십시오. 또 내가 인터넷에서 사진이나 소개 내용을 보고 혹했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강한 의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상대, 인터넷상으로만 교제하는 경우 상대방이 부탁하는 돈 요구는 입금을 절대 하지 마십시오. 입금을 하는 순간 지옥문이 열리고 돈도 잃고 마음의 상처도 받습니다. 세관에서는 개인 계좌로 관세나 통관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허전하더라도 사랑을 가장한 사기를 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거래하는 순간 지옥문을 여는 것이다 이 탄으로 학생 여러분은 이런 돈거래 절대 하지 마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애쓰셨고요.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더욱 좋은 내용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